안녕하세요, 고똘입니다. 2023 롤드컵 8강에서 만난 현 T1 mid 이상혁과 전 T1 mid 이예찬 선수의 대결 상세 요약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8강의 마지막 날, 이제 시작합니다.
상혁이 형, 미안하지만 제가 올라가겠습니다.
예찬아, 행운을 빈다. 멋지게 싸우자.
밀고 나가야죠. 레이 중심으로.
네, 모두가
땡겨봐.
먼저
그리고
네,
왼쪽 다시 보면서 네, 쪽 뒤로 빠졌다 들어갔다.
자, 제우스가 와, 제우스!
다시 보겠습니다. 용한타가 시작되고 상대 자르반은 오너의 스틸을 견제하러 기창을 쓰는데 실수를 하고 말죠. 유일한 CC기가 빠진 자르반을 놓치지 않고 오너는 궁 W를 쓰며 용 스틸에 성공하죠. 생존기가 빠진 자르반은 결국 잡히고 이 이후가 참 놀라운데요. 구마유시가 갑자기 돌진하면서 메이킹을 합니다. 돌풍과 닐라의 궁을 이용해 도망치는 적들을 붙잡고 존야를 쓰며 아지르의 궁을 피합니다. 이후 T1 멤버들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LNG 모두를 일망타진하죠. 구마유시 엄청난 이니시죠. 메이킹하는 원딜은 S급 원딜입니다. 그런데 잠깐 여러분 여기서 뭐 느끼신 거 없나요? 한번 다시 보실까요? 확인하셨나요? 여러분 혹시 오리아나나 룰루, 질리언 같은 이속 버프 계열의 아군과 함께 롤 할 때 가끔 이런 기분 못 느끼셨나요? 어? 나한테 이속을 주네? 나 엄청 빠른데? 뭔가 해야 될 것 같아. 뭔가 해도 될 것 같아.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 이런 거 말이죠. 자, 이제 느끼셨나요? 페이커는 말없이 구마유시에게 공을 붙여주고 아마 말이 있었을 수도 있죠. 이속을 줬습니다. 그걸 바로 눈치채고 들어가서 궁을 쓴 구마유시도 물론 대단하지만 말이죠. 오너도 있는데 이렇게 굳이 닐라에게 이속을 넣은 페이커의 판단이 너무 좋았죠. 구마유시와 페이커의 합작품입니다.
이번 했어.
확인.
우연 벗겨줄게. 가능하면.
끌 생각 쏜다. 야, 나 한번 줄게.
빠졌다, 빠졌다. 아빠가 줄게.
아빠가 준다. 야, 나보다 살짝 봐줄래? 좀 버텨, 좀 버텨. 와봐.
거기 애매하긴 하거든 일단.
거기 그냥 안 해도 돼.
뒤로 빼봐.
나 혼자 하고 있어봐. 억제 깨야 돼 우리.
혼자 하고 있어봐. 어깨 깬다 우리.
야, 풀 맞아.
맞아.
이건 봐줘, 이건 봐줘.
구도 괜찮은데.
이거 봐줘.
나 궁 5초 뒤.
좋아. 야, bottom.
야, bottom.
맞아.
Good shot.
나이스. 띵 닐라 출격.
나이스요.
소리 봤어.
아, 용환.
이제 LNG가 결국 전방위적으로 얼마나 방어력 좋을지는 계속 봐야 되고요. 여기는 아직 사일러스가 집을 안 갔다 와서.
그러네요. 그리고 마오카이가 아래쪽으로 움직이고 있고 체력 조금 빠졌는데
네, 집 가기 전에 좀 위험할 순 있거든요.
예. 느낌이 좀 있을까요? 페이커도 상대편이 오는구나. 전면은 있고요. 전면은 있고요. 위치 한번 바꿔주고.
근데 이거 빠지는 동선이 상당히 좋았어요.
예. 그러면 물론 살아가는 게 중요한데요. 타워 한 방만 더.
다시 보겠습니다.
집 타이밍을 못 잡은 페이커는 마오카이의 다이브에 걸리고 점멸을 사용해서 겨우 살아나갑니다. 하지만 페이커는 다 빼지 않고 스카웃 선수의 딜교를 유도합니다. 스카웃의 제이스는 풀 컨디션이기에 이 도발에 걸려주는데 페이커는 제이스의 망치에 맞자마자 사슬로 제이스를 묶고 Q를 써서 슬로우를 걸지만 제이스는 난입이 터져서 슬로우에 면역이 되고 사일러스 Q 2타를 맞지 않기에 살아나갑니다. 사실 페이커는 사슬 후에 W를 먼저 쓸 생각이었던 것 같은데 Q를 쓰는 바람에 결국 피흡을 못하고 죽었습니다. 자신있게 상대를 유도했지만 아쉬운 콤보를 보여준 페이커, 실책을 했죠. 이 경기를 직관하러 갔던 저는 우연히 옆좌석에 스카웃 이예찬 선수의 가족분들과 함께 앉았었는데 어찌나 좋아하시던지 T1 팬이지만 응원해주고 싶었습니다. 사실은 초반에 페이커의 이 행운을 빈다 장면 보고 예찬아 잘해라 <laughs> 옆에서 이러고 있었거든요.
상혁이 형, 제가 올라가
우측에 부모님이신 걸 알고 제가 민망해서 당분간 말을 못했었어요. 사과드립니다.
멋지게 싸워.
이예찬 선수 화이팅! 항에 라칸이 점멸궁을 쓰자 구마유시는 매혹이 닿지도 않았는데 정화를 썼고 케리아는 매혹이 걸리기 전에 점멸을 써서 탈출합니다. 그리고 점멸이 남아있던 구마유시는 라칸의 W에 걸리고 에어본에 연계되어 죽게 되죠. 저 같은 다따기 수준에서는 물론 이해가 되는 움직임이지만 프로 레벨인 구마유시의 스펠 활용은 확실히 아쉬운 실책임에 틀림없습니다. 저는 T1의 팬이지만 무조건 T1이 잘한 점만 뽑아서 영상을 만들기보다는 T1이 못한 점도 확실히 팩트체크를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제작합니다.
자, 갈라가 자, 무기도 괜찮고.
그리고 애쉬궁이 아무리 쿨이 짧다 그래도 있고 없고 차이 있거든요.
예.
그리고 지금 갈라 무기 세팅도 좋은데요. 아, 이거 네,
그러니까요.
페이커와 오너는 동시에 진입을 하지만 타겟이 다릅니다. 의도된 건지는 모르겠으나 위쪽 싸움과 아래쪽 싸움이 갈리죠. 위쪽은 지카의 그웬 중심의 어그로, 아래쪽은 제우스의 아트록스 중심의 어그로입니다. 아트록스를 먼저 볼까요? 벽을 넘어오면서 갈라를 공격하는 제우스, 데미지가 살벌합니다. 갈라가 뒤로 빠지면서 오너를 마무리하죠. LNG는 앞라인이 있기에 제우스가 오히려 3대1로 고립되지만 제우스는 kiting하는 스카웃을 오히려 물고 점멸로 킬각을 노리지만 스카웃도 그걸 감지하고 빠지죠. 결과적으로 3대1 드리블을 성공한 제우스 덕에 한타를 승리하는 T1. 제우스의 킬 없는 슈퍼플레이였죠. 그럼 좀 전에 위쪽 상황을 볼까요? 아래쪽은 제우스 중심의 드리블 플레이가 벌어지고 위쪽은 지카의 그웬 중심의 드리블이 벌어졌죠. 그웬을 먼저 물고 한타를 시작한 것은 페이커의 점멸 라칸궁이었습니다. 순간적으로 파고들어 매혹의 스턴을 넣어 그웬을 암살하는 듯 했으나 그웬은 면역 상태를 시전하고 서포터 항의 도움으로 한 턴을 버팁니다. 그웬은 아래쪽으로 합류하는 제우스를 노리고 4대1 구도가 되려는 순간 페이커가 벽 너머에서 등장해 그웬을 잡아내죠. 이후 항의 라칸까지 잡으면서 한타를 승리하는 T1. 위쪽의 진영의 1등 공신은 페이커임에 틀림없죠.
정말 집중해야 되는 타이밍인데 이거 장로 뺏기면은 좀 난리 날 테니까.
예. 아, 그렇다. 이렇게 잘해놓고.
자, 여기서 2세트가 끝나는 한타가 벌어지는데 사실상 항의 실수 하나가 게임을 터트리는 결과로 돌아오게 됩니다. 제우스가 혼자 있는 걸 노리는 항은 점멸을 쓰고 매혹 airborne을 날리죠. 우선 점멸까지 안 써도 되는데 굳이 점멸을 써서 airborne이 히트가 되지 않습니다. 또한 이 판단은 정말 좋지 않은 포지션에서 이니시가 됩니다. 3명이 근접해 있었다 하지만 그웬이 원거리이고 제이스가 근접거리죠. 이 제이스와 그웬이 포지션이 반대였다면 아트록스를 한방에 녹일 수도 있었겠죠. 결과적으로 그웬은 아무것도 못하고 따라가기만 했고 제이스 혼자서 딜을 넣는 건 무리였죠. 결국 구마유시의 바루스 궁에 당한 스카웃은 죽고 억지 호응을 하던 LNG는 진영이 무너집니다. 한타 대패로 이어지는 큰 실수를 하게 된 항 선수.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2세트를 바로 가져가 버리는 T1입니다.
라칸 여기 조심.
제이스 poking. 나 한 대 맞았다.
얘 나 볼란다. 괜찮아?
초기화 됐어, 초기화 됐어, 초기화 됐어.
우리가 유리하긴 해.
초기화 해봐.
나 피입하고 있어.
나 궁 5초.
나 본다.
봐줄 수 있어. 여여여여.
좋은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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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데?
가는 중, 가는 중.
확인 확인.
아래로 갈게. 천천히 봐봐.
한 조심, 조심.
야, 이거 천천히 봐. 다 잡았어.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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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좋아, 아래 좋아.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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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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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웬 그웬 그웬.
야, 얘 노플, 얘 노플이야, 형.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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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터치가 있어.
야, 이거 미드 가면 끝난대, 형들.
오케이, 마우 잡고.
나 미드 텔 탄다, 미드 텔.
어, 미드 텔. 미드 한명 가볼래요?
나갈게, 나갈게.
나 같이 잡을게.
났다. 아, 54로 갈 거야.
알았어.
어, 노플, 마우.
이거 나 마우도 있어. 끝나. 빨리 와봐, 빨리 와봐.
나 무조건 나.
어, 나만 얘 막을게.
나이스. 잘했다, 우리.
Q 한 번만 해봐. 알겠어요.
아무튼 넥서스 무조건 깨고 넥서스 깨고.
GG!
그 짜증나고 힘들고.
초반 상대 블루로 카정을 가는 오너의 뽀삐. 타잔의 세주아니 역시 만만치는 않죠. 솔방울탄을 이용해 부시로 바로 진입해서 벽공각을 주지 않는 세주아니. 오너가 들어오기 전에 airborne으로 선수를 치고 계속 벽공각을 주지 않기 위한 심리전을 하면서 뽀삐를 얼리기까지 합니다. 골렘의 데미지를 이용해 뽀삐를 지능적으로 괴롭히는 타잔 선수. 정말 대단하죠. 그래서 오너는 오히려 위기에 처하고 도망치나 싶더니 골렘의 데미지를 이제 오너가 이용하죠. 두 정글러는 지능적인 플레이를 주고받고 블루골렘의 막타를 누가 치느냐의 싸움으로 가는 듯하죠. 그때 갑자기 점멸을 쓰며 말도 안되는 작은 벽을 이용해 벽궁을 성공시키는 오너. 평Q로 세주를 잡아냅니다. 전혀 예상치 못한 슈퍼플레이죠.
그런 상황이었었는데 뭐 지나간 건 지나간 거고요.
타잔의 세주아니는 대시로 넘어와 궁을 씁니다. 케리아가 맞자 구마유시는 바루스 궁으로 상대를 억제해 케리아를 세이브합니다. 그리곤 쉬지 않고 평타를 계속 날리는 구마유시. 타잔을 몰아내고 1렙 차이가 나는 풀컨디션 갈라를 연이어 상대합니다. 소소하긴 하지만 적 미니언도 두 마리가 있는 상황. 갈라는 1렙 차이가 나는 구마유시의 맹공격에 궁을 쓰면서 교전을 계속하지만 사실상 아펠은 만월총 상태라 사거리에 이점이 필요하지 않은 대결 구도였죠. 결국 쓸모없는 만월총 궁을 사용한 아펠리오스는 구마유시에게 평 Q 평평 1을 맞으며 쓰러지고 말죠. 상대의 자존심을 이끌어낸 듯한 구마유시의 심리전이 돋보이네요. 구마유시의 슈퍼플레이죠.
결국 지속적인 힘 차이를 보여주며 3세트마저 승리를 챙겨가는 T1. 제이스의 성장세가 어마어마해서 poking 때마다 관객들의 함성소리가 엄청났었거든요. 페이커의 아지르는 CS를 버려가면서 전라인에 개입해 게임 내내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가야 될 것 같아.
맞아 맞아. 이거 레턴 레턴 레턴.
노플.
나 토스 보는 중. 와볼래 와볼래?
앞에 노플 앞에 노플 앞에 노플. 눈 아니고 풀 있다.
노플이야 노플.
야 이거 미드가 빨라. 미드가 빨라.
mid 웨이브 있다. mid wave. 야 지킬 수 있나?
야 테테테테.
지켰다 지켰다.
세주 아씨 뭐야. 야 세주 너무.
mid 가자 mid.
나 풀 있거든. 이거 우리 본다.
나도 풀 있어. 풀 오면 돼.
그냥 마무 그냥 봐도 되지.
어.
밀려 노플 밀려 노플.
오케이 오케이. 나 옆에서 누가 볼게.
일단 쳐봐. 일단 타워 일단 타워.
타워 타워 타워.
뒤로 공 갈게 뒤로 공 갈게. 앞으로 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타올게 타올게 타올게.
타워부터 타워부터.
세주 잡아. 아.
야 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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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 어.
세주.
아 세주.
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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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
오리 오리 나이스.
가자 나이스. 좋은데.
3세트의 전부를 통틀어 뽑는 POS는 페이커가 가져갔습니다. 이상 LNG와 T1의 8강 게임 1, 2, 3세트 전체 요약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